자, 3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삼각형 ABC에서 다음 길이들이 주어졌을 때 요놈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먼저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길이들의 비인 A 대 B 대 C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겠죠. 됩니까? 여기까지? 자, 그럼 지금부터 내가 sin A를 AK라고 볼 거고요. sin C를 CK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sin C분의 sin A라는 게 결국 CK분의 AK가 되고요. K 약분해서 결국 C분의 A를 만족을 하겠죠. 이때 C가 4라고 했고 A가 2라고 했기 때문에 계산하면 답은 2분의 1이 나와줍니다. 되죠?